감정을 가지고 증오하는 사람들은 다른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. 잘 생각해 보세요. 왜 감정을 갖습니까? 왜 죽이려고 합니까? 저는 죽일 생각 없어요. 그냥 저는 홍준표 대표 같은 사람 뭐 재밌어요. 제가 대구시장 할 때도 갔었잖아요. 물론 저와 제 생각과 다른 얘기예요. 그럼 나도 딴 얘기하면 되지 뭐. 싸울 이유는 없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, 지금 그분, 그분이, 저는 뭐 남의 집안 얘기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는데, 그, 그분이 아마 지금 국민의힘을 보면 기가 찰 거예요.
기가 찹니다, 진짜.
내 돈 내 돌려도, 그럴 말 하잖아요. 내 돈 돌려도, 그럴 말 하잖아요. 그죠? 어쨌든 그분 고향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그분 생각이 났어요. 협력해야죠. 같이 하려고 그럽니다. 같이 할 길을 찾아야죠. 우리